어, 연습이 너무 좋은데. 오케이, 최대한 팔 몸 붙여가고 손목 코킹 좀 일찍 가져간 다음에 인위적으로 조금 더 여기서 멈춘다 생각할 때 하체 이동. 이게 더 멈춰놓고 네. 이런 느낌이에요. 뭔지 알겠죠? 얘를 그러면 자연스럽게 올라갔다가 무게중심 가면서 얘가 밟히는 거예요. 올라갈 때 살짝 들고 그러면 그만큼 이게 좀 하체를 빨리 익힐 수 있는 지름길이에요. 어, 연습이 너무 좋은데. 자, 그립부터 다시 뗐다가 눌러진 상태에서 들어와 잡은 느낌이야. 네, 됐어요. 팔이 몸에 붙어있는 느낌으로. 오케이, 최대한 팔 몸 붙여가고 그래서 손목 코킹 좀 일찍 가져간 다음에 인위적으로 조금 더 여기서 멈춘다 생각할 때 하체 이동. 이게 더 멈춰놓고 스윙. 조금 일찍 가져가고 스윙. 바로 틀고 꺾어서 그렇지. 자, 오른쪽으로 몸 열고 바로 꺾고 스탑 스윙. 그렇지. 아, 이렇게 쳤어야지 나가서. 응.
마음은 이렇게 쳤어요.
아, 와. 위에서 완전 둘. 그렇지. 올라가면서 왼쪽 체중 이동하면서 힙이 다시 원위치를 하는 동안에 우리 팔은 그냥 위에 멈춰놔. 그냥 최대한 이렇게 하면서 팔이 그냥 위에 계속 버티게끔. 약간 이런 느낌인 거야. 뭔지 알겠죠?
음.
얘가 기다려준 동안에 왼쪽 천천히 가다가 탕 떨어지는 거야. 지금 구분 동작을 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오, 너무 어렵네.
구분 동작이라 생각하면 안 돼.
네.
어깨가 회전하면서 얘가 버티면서 하체 천천히 가다가 탕 이거예요. 아니면 이게 너무 어렵다 싶으면은 아예 슬로우 모션 연습해야 돼.
아,
탕 이렇게 치는 연습하셔야 돼. 슬로우 모션 내려올 때도 왼쪽 체중은 슬로우 모션 하다가 톡 고. 그렇지. 천천히 왼쪽 천천히 탕. 어, 잘했어요. 좋아요. 어, 잘하시네. 올라갈 때 슬로우, 내려올 때 슬로우. 더 꺾어. Two, 그렇지. 나이스. 느끼면서 너무 잘해요. 가면서 위에서 약간 정지. 둘, 그렇지. Two, three. 그렇지. 좋은 소식은 하체를 잘 쓰게 되면은 그립은 원래 약간 넘어간 느낌을 잡으셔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음,
좀만 넘어갔을 때 아, 안 돼 이렇게 의심했잖아요. 나중에는 조금 넘어가도 괜찮아.
음,
왜냐면은 몸에 의해서 따라와서 풀리는 방식을 알게 되면은 이렇게 돼 있든 이렇게 돼 있든 상관이 없어요. 주님이 이렇게 하면 안 되는 이유는 올라가서 한 번 더 쓰는 힘도 옛날에 있었고 여기서 톤에서 만들어지는 파워를 많이 썼기 때문에 이걸 많이 썼기 때문에 지금은 없앴던 거고, 몸 동작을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들이 거의 완벽하게 적용이 되다 보면은 그립은 문제 없어요.
음.
그래서 정지한 느낌, 그 다음에 투, 그렇지. 말고 왼쪽, 그렇지. 나가는데 둘, 그렇지. 다시 왼쪽 와주면서 둘. 제일 하체를 빨리 익힐 수 있는 방법은 끝에서 뒤꿈치가 약간 들리게 연습하는 거예요.
아.
얘를 그러면 자연스럽게 올라갔다가 무게중심 가면서 얘가 밟히거든요.
음.
조건 반사적으로 나오는 거야. 음, 오케이. 올라갈 때 살짝 들고 그러면 든 만큼 이게 좀 하체를 빨리 익힐 수 있는 지름길이에요. 자, 왼발 살짝 들고 밟아주면서 다운. 오케이. 타. top에서 뒤꿈치 밟고 타, 타, 타. 그다음에 딛고 뒤꿈치 약간 들려놓으면은 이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눌러줄 수 있게 돼요. 둘, 왼쪽 와서 둘, 그렇지. 뒤꿈치 띄고. 오, 잘하시는데요? 딛고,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요.
그러면,
자, 그리고 밑에. 아, 그러니까 top에서 하체로 이렇게 오는 게 맞지 않냐?
응.